자, 오늘은 엔트리 인공지능 활용해가지고 읽어주기 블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만들기에서 작품 만들기로 들어가고요. 자, 인공지능 블록은 여기 아래쪽에 인공지능 있고요. 지금 약간 불안정한 시기긴 한데 인공지능 블록 불러오기 클릭. 예전에는 간단하게 4가지가 있었는데 최근에 업데이트가 돼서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자, 그 중에서 여기 읽어주기인데요. 자, 읽어주기는 네이버 랩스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인공신경망 그 파파고잖아요. 많이 들어보셨죠? 번역해주는 블록입니다. 인터넷에 연결이 안 됐을 때는 이 블록이 잘 작동이 안 되고요. 내용은 한 3000자까지 입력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더블 클릭하면 안 되고요. 클릭을 한 다음에 불러오기를 클릭해줘서 이렇게 읽어주기 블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엔트리 읽어주기가 있는데 여기 안에 이제 내용을 넣어서 활용할 수 있고요. 자, 번역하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인공지능 클릭하고 인공지능 블록 불러오기 해서 자, 여기 번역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 생겼죠. 번역. 자, 한국어를 엔트리를 영어로 번역하기, 영어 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자, 여기다가 이제 입력한 내용을 번역해 줍니다. 아무 내용을 이제 입력하지 않으면 문장이 없습니다를 가지고 얘기가 나오고요. 자, 요 엔트리의 언어, 요 입력한 내용의 언어를 가져오는 값 블록입니다. 자, 여기서 이 자연어 처리라는 게 있는데요. NLP라고 해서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이라고 해서 이제 컴퓨터가 사람의 말을 인식해가지고 처리해주는 거, 번역해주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자연어 처리라고 합니다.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 뭐 핸드폰에서 구글 검색할 때 뭐 티맵으로 음성으로 어디 어디에 데려다줘, 어디 어디에 안내해줘 이런 말을 할 때 정보 검색을 하거나 문서를 자동으로 분류해 줄 때 챗봇 이런 곳에 많이 쓰이고 있고요. 머신러닝 기술을 통해서 사람의 언어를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연어 처리입니다. 근데 이제 사람의 말이라는 게 너무 다양하기도 하고 좀 변칙적이기도 해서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게 완벽하게 처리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 이것은 정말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사람이 말을 하면 사람의 말을 포착해서 그 음성을 이제 텍스트로 변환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텍스트 처리하고 데이터를 음성화해서 음성 파일로 출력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파파고 번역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 블록을 버려주고요. 엔트리봇도 버려주고. 자, 우리가 주로 이런 거 핸드폰에서 많이 쓰죠. 그래서 핸드폰 하나 검색해 볼까요? 핸드폰. 네, 여기 핸드폰 하나 갖고 오고요. 요거 말고 태블릿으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태블릿. 태자를 바꾸게 태블릿. 요거 핸드폰처럼 생긴 거 가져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추가하고요. 이걸 좀 화면을 크게 한번 해볼게요. 자, 회전을 한번 시켜볼까요? 정확하게 90 각도를 바꿔주고 이렇게 핸드폰처럼 바꿔줬고요. 자, 오브젝트 추가기를 눌러서 자, 번역을 해주는 게 어떤 게 좋을까요? 한번 골라볼까요? 뭐 로봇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로봇. 로봇. 자, 꼬마 로봇 가지고 올게요. 꼬마 로봇. 자, 꼬마 로봇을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저 깜빡한 게 있는데 우리가 말을 하면 음성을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자, 음성 인식 블록도 가져오겠습니다. 블록이. 자, 그러면은 자, 시작이 아니라 자, 시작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인공지능 목소리는 이제 갖고 와볼까요? 최근에 이렇게 마녀의 목소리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마녀의 목소리. 근데 이제 인공지능이니까 좀 친절한 목소리가 낫겠죠. 자, 보통은 너무 느려서 조금 빠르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읽어주고 기다리기를 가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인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I 번역 기 로봇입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쓰고요. 여기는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이렇게 했고요. 자, 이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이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자, 시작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브젝트를 클릭을 했을 때, 자, 내가 하는 말을 알아들어야겠죠. 음성을 인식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음성을 문자로 바꾼 값을 읽어주고 기다리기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가지고 오고요. 음성을 문자로 바꾼 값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김새에서 말하기. 자, 요거 일단 가져올게요. 자, 어떤 말을 하느냐, 어떤 말을 해줄 거냐. 그러면 음성을 받아들인 거죠. 자, 요거를 자, 갖고 올 건데, 한국어 여기 엔트리를 영어로 번역해 주는 게 아니라 요 값 음성을 문자로 바꾼 값 요거 복사해서 여기 넣어 주겠습니다. 요거를 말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요거를 이제 복사해서 위에 거 요걸 똑같이 복사해서 요거를 읽어주고 기다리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AI 번역기 로봇입니다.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과자.
과자, snacks.
자, 이렇게까지 해봤는데, 지금 해보니까 처음에 인공지능 로봇이, 번역기 로봇이 말만 하니까 말풍선이 나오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걸 넣어주겠습니다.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고요. 또 이걸 컨트롤 C, 이렇게 하지 말고 얘는 버리고 얘를 똑같이 붙여줘가지고 이 내용을 다시 복사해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풍선이 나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AI 번역기 로봇입니다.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자, 여기서 이제 순서가 안 맞죠. 그래서 얘를 먼저 말을 하고 순서를 바꿔줄게요. 자, 그럼 어떻게 나오는지 작동하는지 봅시다.
안녕하세요. AI 번역기 로봇입니다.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네, 이러니까 더 자연스럽죠. 그 다음에 너무 좀 빠른 것 같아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코드를 1초를 기다리게 하면 괜찮습니다. 너무 좀 많이 기다린다 싶으면 0.5초.
그 다음에 얘도 0.5초 기다리기로 할게요. 자, 자연스러운지 한번 봅시다.
안녕하세요. AI 번역기 로봇입니다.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조금 더 자연스럽죠. 자, 그 다음에 아까 한국어로 말한 값을 영어로 표현해 줬거든요. 자, 그 다음에 말한 다음에 또 이제 내용을 다 지우기. 말풍선을 다 지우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이제 반복되도록, 자, 인공지능 블록. 그래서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자, 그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I 번역기 로봇입니다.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사과.
사과, 애플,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자, 여기서도 조금 어색하니까 기다리기를 갖고 와서요. 요거를 여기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말풍선이 없으니까 여기도 말풍선을 복사해서 얘는 버리고 얘를 여기 넣어줄 건데 너무 빨리 되니까 여기는 한 1초를 2초를 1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있던 것들 얘는 지우개 버리고, 자, 작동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I 번역기 로봇입니다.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사자.
사자, 라이언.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자, 이것도 순서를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AI 번역기 로봇입니다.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로봇을 클릭 후 궁금한 단어를 말하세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거를 제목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엔트리 AI 인공지능 번역 로봇 이렇게 자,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 그 다음에 자, my page로 가서요. 클릭. 그 다음에 다른 친구들이 볼 수 있도록 공개로 변경. 자, 공유 클릭. 이렇게 됐고, 또 선생님네 학급에 가서 우리 친구들이 볼 수 있도록 자, 우리 반 작품에 가서 선생님의 작품을 이렇게 공유해 주겠습니다. 여기 클릭, 자, 클릭. 항상 잘 안 되는데 클릭. 네, 완료. 그럼 우리 반 친구들이 이걸 보고 참고해서 비슷하게 만들 수가 있겠죠.